혹시 여러분은 워해머라는 게임을 알고 계신가요? 어떤 워해머 게임들은 판타지이고 또 어떤 워해머 게임들은 SF 미래이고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고 또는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래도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워해머가 무엇인지 그 탄생 배경부터 이야기를 해보자면, 워해머는 1983년 게임즈 워크숍에서 만든 tabletop 미니어처 게임입니다. 게임즈 워크숍은 1975년에 설립된 보드게임 회사로서 설립 당시에는 backgammon 게임이나 바둑 등의 목재 보드게임을 주로 발매하는 회사로 출발하여 1979년 자회사인 시타델 미니어처를 설립하여 본격적으로 tabletop 미니어처 게임들을 발매하기 시작했고, 드디어 1983년 우리가 알고 있는 오늘날의 게임즈 워크숍을 있게 한 워해머를 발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1987년 기존의 워해머를 미래 버전으로 각색한 워해머 40K를 발매하면서 전세계 tabletop 미니어처 게임 업계를 이끄는 절대 강자로 군림하게 됩니다. 워해머의 tabletop 미니어처 게임 룰을 쉽게 설명하자면 미리 세팅한 지형과 미션 안에서 두 명의 플레이어가 일정한 규모로 합의된 자신의 미니어처 군대를 배치하고 이동이나 사격거리의 간격을 줄자로 재어 행동에 대한 결과값을 주사위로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재밌는 tabletop 미니어처 게임도 약점이 존재했는데 미니어처 수집에는 많은 비용을 투자해야 하기에 입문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게임즈 워크숍은 소설과 코믹스 등 다른 매체로도 진출하며 워해머의 유저 입문 문제를 해결하고 거대한 세계관 또한 완성시켜 나가게 됩니다. 90년대에 들어서 게임즈 워크숍은 PC 게임 쪽으로도 진출하여 비교적 손쉽게 워해머를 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죠.
From Mom.
Are there any left?
There may be one. Okay, it's $500, you have no choice of carrier, the battery can't hold a charge, and the reception isn't very...
Shut up and take my money!
국내에도 상당수 많은 워해머 팬들이 있는데 즐기는 방식도 각양각색입니다. 미니어처 게임을 즐기는 부류, 설정과 소설을 읽으며 워해머를 즐기는 부류, 더 나아가 세계관 정리와 번역까지 하는 팬들이 있으며 조금씩 한국에서도 워해머 팬 문화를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저처럼 PC게임으로 입문하여 워해머를 즐기는 유저들도 늘어나고 있죠. 자, 워해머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이제 슬슬 워해머에 대해 관심이 생기셨나요? 워해머란 무엇인지 설명은 이 정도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매력적인 워해머 세계 속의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